넘버즈인이 미쳤습니다. 1번 세럼과 1번 크림은 마켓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지금 같은 시기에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좋은 세럼이다. 유분을 조절해주고 메이크업까지 오래가게 만드는 이 두 제품 함께 사용했을 때 시너지가 무려 1958.46%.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 아티스트 채우입니다. 여러분, 제가 2월달에 올렸던 넘버즈인 크림 영상 기억하실까요? 이 1번 크림 제가 너무나도 마음에 들기도 했고 무엇보다 되게 저렴해서 우리 쿼카랜드 여러분들께 추천했을 때 반응이 정말 좋았는데요. 이 영상에서도 그랬고 또 넘버즈인 담당자님과 촬영한 1번 파우더 영상에서도 그렇고 마켓 진행해달라는 얘기가 정말 많고 많았는데 여러분, 희소식입니다. 이번 7월부터 올리브영에서 이 넘버즈인 1번 세럼과 1번 크림을 각각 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아니 그냥 만원대가 아니라 11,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 이건 진짜 마켓급 할인율이에요. 근데 더 대박인 건 이거 막 3일 5일짜리 그런 마켓이 아니라 7월 한 달 내내 진행된다고 하는데 이번 프로모션 행사와 더불어 이거 안 써보신 분들을 위해서 이 제품 소개 한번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여러분, 넘버즈인이 미쳤습니다. 이번 프로모션 진짜 역대급이라서 이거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넘버즈인이 7월 올영픽으로 선정이 되었는데 이 올영픽 선정 기념으로 넘버즈인의 베스트셀러들을 정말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근데 1번 세럼과 1번 크림은 정말 마켓급, 아니 마켓보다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사실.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번에 이 1번 세럼은 짜잔! 본품 용량의 리필 기획으로 이렇게 출시가 되었는데 무려 40% 할인이 들어가서 22,800원. 그러면은 한 개당 거의 11,400원. 아니 요즘에 11,400원 하는 화장품 어딨나요? 그것도 세럼이. 물론 색조는 있죠. 그치만 스킨케어에서 만원대? 진짜 역대급이지 않나요? 가격부터가 미쳐버립니다 정말. 개당 11,400원이면 진짜 마켓급 아닌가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요청을 주셨던 이 크림의 튜브형 짜잔! 드디어 출시 완료! 이걸 한번 열어보면 스푼, 단지형 크림 하나, 튜브형이 또 들어있습니다. 이게 1+1인데 이렇게 두 개의 기획 세트가 무려 24,800원. 요 크림 역시도 개당 12,000원 정도밖에 안 한다는 사실. 저는 진짜 이 튜브형 보고 감동받았잖아요. 사실상 제품 만드는 입장에서 이 용기, 단지 신경 너무 많이 썼어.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단지형보다 이 튜브형을 더 많이 기다렸거든요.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 계시지 않았나요? 근데 제가 또 넘버즈의 담당자 재현님과 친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특 행사 프로모션 이런 거에 대해서 아주 살짝 여쭤보았는데 이건 여러분들만 아셔야 돼요. 요 캘린더 캡처해주시고 보다 저렴하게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하나 둘 셋, 캡처. 근데 사실 7월 언제든 구매하더라도 정말 저렴하기 때문에 재고 있을 때 구매하는 거 추천. 이건 여담이지만 이런 거 품절 진짜 빨리 되거든요. 자, 그러면 가격 뽀갠 거 알겠어. 하나당 10,000원, 11,000원, 12,000원 하는 거 알겠습니다. 이 세럼과 크림 뭐가 좋은데? 아마 예전부터 구독한 쿼카랜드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넘버즈인 1번 판토텐산 세럼부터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1번 세럼은 담당자님과 촬영했던 지난 파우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공병을 여러 개나 만든 제품인데요. 이거는 지금 같은 시기에 휘뚜루마뚜루 사용하기 좋은 세럼이다. 되게 무난무난한 것 같으면서 겉도는 거 하나 없고 피부 속에 수분이 쫙. 근데 또 신기하게도 피부가 맑아지면서 컨디션이 좋아지는, 자꾸자꾸 손이 가는 마성의 세럼이라고 해나 할까요? 또 이 1번 세럼이 왜 지금 같은 시기에 쓰기 좋냐면, 이 1번 세럼 이름만 보시더라도 아시다시피 판토텐산, 이 판토텐산 성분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 그럼 이쯤에서 질문, 판토텐산이 뭔데요 채연님? 이 판토텐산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피지 조절 영양제 성분이거든요. 그렇다 해서 피부에 유분을 싹 걷어가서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과하게 올라오려는 피지를 줄여주는 그런 성분인데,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피지가 줄어들고 트러블도 줄어들고 심지어 올라오려고 각 잡고 있는 1mm 미세 트러블까지 확실하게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메이크업 하긴 했지만 요즘 성수기 피부 맞이했잖아요. 잘 맞는 스킨케어부터 선크림까지 다양한 제품을 통해가지고 컨디션이 좋아진 거긴 하지만 이 1번 세럼 한몫했다. 심지어 이 제품 미백 관련 성분으로 유명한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무려 4%. 여러분 이거 아셨을지 모르겠지만 나이아신 아마이드가 4% 이상이면 트러블에도 도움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 피부가 한결 깨끗해지는 그런 느낌. 근데 이 제품이 저한테만 잘 맞는 건가 싶어가지고 지난번에 우리 쿼카랜드를 위한 체험 이벤트도 진행했었잖아요. 참여해주신 분들께서 정말 만족해주셨는데 몇 가지 후기들을 뽑자면 뽁뽁뽁뽁뽁뽁 이렇게 사용감이 너무 좋고 수분을 빠르게 충전해준다는 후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유분이 올라오는 속도를 서서히 늦춰준다는 그런 후기들도 있었는데 상세한 후기들은 아래 더보기란에 모음집으로 남겨두었으니 아래 더보기란도 확인해주시고요. 혹시라도 써보신 분들 계신다면 아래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제가 가장 먼저 세상에 공개했던 짜잔! 넘버즈인 1번 판토텐산 액티브 soothing 크림. 이거 제 영상 보시고 구매하신 분들 굉장히 많았는데 혹시 아직도 잘 쓰고 계신가요? 이 크림 마찬가지로 휘뚜루 마뚜루 후루룩 쓰기 좋은 크림이에요. 특히나 지금같이 피부에 열감 오른다 할 때 사용하기 좋은 크림인데요. 이 제품 열감을 잡아주는 soothing감 제형, 수분을 꽉꽉 잡아주는 수분감이 넘치는 그런 제형일 뿐만 아니라 유분을 조절해주고 또 메이크업까지 오래가게 만드는 그런 크림이라는 점. 이 1번 크림 제형이 정말 묽은 soothing 젤 제형이거든요. 근데 막상 피부에 올리면 되게 빠르게 스며들어요. 그리고 수분감은 낭낭하게 올라가면서 겉은 보송하게 하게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이 보송함 역시도 하루 종일 유지가 되는데 이 크림 역시도 이름에서 보셨다시피 판토텐산, 판토텐산 뿐만이냐? 아니, 실리카 성분. 아, 성분 얘기 너무 어려운데요. 쉽게 말해서 즉각적으로 유분을 잡아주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렇다 보니까 바르고 조금 기다리면 이렇게 싹 겉이 보송해져요. 그렇다 해서 피부가 건조하다, 당긴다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짠! 보시는 것과 같이 130시간 수분 임상 테스트까지 완료된 제품이다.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이거 임상 테스트를 보니까 4주 사용 후 무려 개기름 유분이 41.33% 감소했다고 하더라고요. 유분을 확실하게 줄여주니까 메이크업의 무너짐까지도 덜할 수밖에 없다는 점. 근데 이 1번 세럼과 1번 크림 시너지가 어마무시. 이 두 제품 함께 사용했을 때 시너지가 무려 1958.46%. 아니 100%면 100%지 1958.46%? 거의 2000% 효과가 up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담당자님들도 이게 제대로 된 수치가 맞는지 여러 차례 확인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세럼과 함께 쓰면 너무나도 좋다. 그리고 이 1번 크림에 대한 사전 체험단 후기도 정말 좋았거든요. 대부분 같이 사용했을 때 수분을 더욱더 확실하게 채워주는 것 같고 또 트러블 진정에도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지금같이 더운 여름철에 사용하기 좋다는 후기들도 있었는데 무엇보다 메이크업과의 궁합도 좋다는 후기들도 있더라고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관련해서 후기들은 아래 더보기란에다가 모음집으로 딱 모아두었으니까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출시 때부터 너무나도 잘 써왔던 이 1번 크림과 세럼에 대한 대박 할인 프로모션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진짜 저렴하게 할인하는 만큼 많은 분들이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7월 한 달 동안 들어가는 행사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라면 먼저 구매해서 써보시고 잘 맞는다 하시면 쟁이는 걸로, 우리 합리적이게 소비하는 걸로. 근데 이 1번 크림과 세럼 지난 6월달에도 품절이 자주 됐었다고 하던데 혹시라도 품절되면은 이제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이라는 점, 그만큼 빠르게 품절될 수도 있다는 점, 이번 프로모션 관련해서 자세한 사항은 아래 더보기란 혹은 댓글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까뜨.